출발! 이야, 기아 잘 들어간다!
I'm rich. I'm rich, I'm rich, I'm rich, I'm rich.
어우, 뜨거워서 못 가지. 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까만형입니다. 오늘 차량은 벤츠 A forty-five AMG 차량입니다. 근데 <laughs> 원만대가 지금 위에 촬영하러 이 차 키를 가지고 왔어요. 지금 키 인식이 안 돼. 이거 시동 끄면 끝나요 지금. <laughs> 아시죠? 다시 만날 때까지 시동을 끌 수 없다는 거. 자, 삼백팔십 마력의 사십육 토크의 차량인데요. 자, 오늘 날씨가 일단 굉장히 뜨겁고요. 인제스피디움이 아시다시피 여러분 요새 현대하고 기아가 지금 빌려가지고 날짜를 많이 없어요. 지금 인제스피디움 이제 탈 수 있는 날짜가 없어서 오늘 오랜만에 날짜를 주니까 지금 어마어마하게 많은 분들이 들어와서 여러분들께 오늘 완전 베스트 랩은 못 끊을 것 같다, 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거 보세요. 이거 이거 <laughs> 이거 긱스님이라는 분께서 저를 똑같이 이렇게, 이렇게 이게 그림을 그려주시고 또 다른 팬분께서 이거 케이스를 만들어 주셨다고 하는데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자, 일단은 출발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! 오! 오! 야, 스타트 하자마자 사운드가 굉장한데요? 네, 변속할 때 이 팝콘 터지는 게 벨로스터 N 팝콘 터지는 느낌하고는 좀 다릅니다. 아, 그리고요 여러분, 그 이 차주분께서 서킷을 좀 즐기신대요. 그래서 타이어가 지금 넥센 에스유알 포지 타이어가 들어갔는데, 일단 이 타이어가 일단 들어간 순간 사실 조금 리뷰가 그립이 너무 좋아가지고 타이어가 일단은 순정 상태보다는 많이 그립이 좋은 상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알피엠 컷은 육천칠백에서 컷이 되네요. 야, 이야, 기아 잘 들어간다! 일단 미션이 잘 들어가니까 너무 경쾌합니다. 자, 그리고 사륜구동인데요. 잘 나간다, 차. 앞에 포르쉐랑 뭐 조금 많이 벌, 조금 벌어지긴 하는데 그래도 빠르네요.
야, 앞에 정체현상. <laughs> 이거 어떻게 뚫고 나가지? 오늘 뭐 이거 리뷰를 해야 되는데 거의 뭐 레이스, 레이스 상황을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요. 근데 일단은 타이어가 워낙 좋아가지고 너무 쉽게 지금 막 나가고 있어요 지금. 야, 미션이 반응이 되게 빠르네요 진짜로. 아니 이거 전륜 기반 사륜인데 움직임이 너무 좋은데 이거? 야, 특별한 튜닝 없이 타이어만 좀 바꿔놓은 차인데, 아, 진입 언더가 약간 있긴 하지만 전자장비가 완전히 꺼지진 않네요. 제가 아까 되게 길게 한번 눌렀었는데, 아, 차가 많습니다 오늘. 일단 날도 덥고 기록은 좀 힘들긴 하겠지만 차가 음, 물론 타이어의 그립이 좀 좋은 것도 있지만은 엄청 안정적이에요 여러분. 그 벤츠에 가지고 있었던 맨날 얘기한 개언더 있죠, 개언더. 어, 그게 그렇게 심하지가 않아요. 야, 이거 제대로 기록 내면은 오십 초 초반대도 들어오겠는데 그냥? 아, 근데 기어비가 조금 애매하긴 하다. 삼 단으로 가기에는 힘이 좀 너무 과하고 사 단으로 가면은 힘이 좀 없고, 네, 서킷 기준입니다 이거는. 하지만 일반 도로 기준으로 얘기한다면은 엄청나게 변속이 빠르고 타이트하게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아요. 움직이는 성향은 예, 뉴트럴에서 약언더, 예, 뉴트럴 상태, 약언더 상태의 반응을 보이고요. 이렇게 차를 넣었을 때 understeer가 있지만 굉장히 심하지는 않아요. 충분히 괜찮습니다. 사륜 시스템이 결국은 이제 악셀레이터를 탈출 시점에서 가속을 할 때 그때 좀 먹는데, 여기서 딱 하고, 자, 가속 때릴게요. 이 단 사륜. 어, 사륜 느낌이 후륜 구동처럼 느껴지진 않은데 괜찮아요 되게. 자, 이렇게 해서 자, 가속 딱 때렸을 때 전자장비 개입이 들어오니까 잠깐 멈칫하다가 가긴 했었지만 그래도 사륜 탈출의 그 가속 느낌이 구동 배분으로 얘기하면은 뭐 대략적으로 한 오 대 오나 뒤쪽이 조금 그리, 어, 구동력이 더 있는 느낌이에요. 죄송합니다. 오늘 차들이 너무 많네요. 자, 저를 잡을 수 있는 건 뒤에 딱 시합차 한 대뿐입니다. 제네시스 쿠페 경주용 차인데 이번 주에 경기가 있어가지고 시합차만이 저를 붙잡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보내줄게요. 근데 확실한 거는 너무 안정감이, 안정감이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traction에 안정감이 있다 보니까 그 후륜에 그 날아갈 것 같은 그 무서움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전혀 없어요. 그러니까 막 밟고 갈 수가 있는 거죠. 근데 그렇다고 해서 전륜처럼 가속을 했을 때 막 understeer가 가냐, 그것도 아니에요. 그렇다고 뒤에가 막 털리느냐, 이것도 아니에요. 뒤에가 살짝 밀어주면서 구동 배분의 느낌이 굉장히 좋다는 거. 어, 진짜 칭찬을 좀 많이 해주고 싶은데요. 물론 전문 드라이버들한테는 중간중간에 이 기어비 짧은 기압이나 혹은 이 전자, 전자장비의 개입이 조금씩 조금씩 되면서 순간 멍 때리는 현상이 좀 있는데, 그 외에는 예, 굉장히 재밌어요, 진짜로. 아, 그래도 빠르네요. 정말 안정감 있고 빨라요. 그리고 조금 아쉬운 거는 음, 횡그립을 버텨주는 게 물론 타이어도 있지만 밸런스가 굉장히 좋습니다. 밸런스가 굉장히 좋아서 그대 그거에 대비 이 시트나 시트 포지션 같은 경우 너무 일반 시트? 의자? <laughs> 몸이 막 날아다니니까 그게 조금 아쉽긴 하네요. 그래서 지금 주행하는데 사실 허리가 조금 아파요. 네, 정말 전 제일 신기한 게 뭐냐면 이 점 영 차에서 출력을 뽑아내려면 결국은 터빈이, 빅 터빈이 들어가야 되거든요. 근데 빅 터빈이 들어간 것 치고는 부스트가 뜨는 게 굉장히 빠르다는 거예요. 그 부분이 대단한 거거든요, 사실. 터보차긴 하지만 엔에이 차처럼 차가 어, 먹는다는 거죠. 야, 이거 너무 재밌는데, 차? 아, 이거 움직임이 이거 너무 좋은 거 아니야, 차 이거? 제동 느낌은 그 예전에 맥라렌 탔을 때 hydroback이 없는 것 같은 굉장히 브레이크에 단단한 듯한 느낌을 가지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담력을 드라이버가 컨트롤할 수 있는 게 되게 좋은 부분인 것 같아요. 예를 들어 현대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어, hydroback 사이즈가 커가지고 뭐 제동을 좀 조절하기가 조금 어렵고 이렇다면은 이 차 같은 경우에는 그 제동하기가 조금 페달이 딱딱한 느낌을 주지만 딱딱하다고 해서 제동이 안 듣는 건 아니에요. 그러니까 처음에 이 차를 제동이 안 듣는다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하지만 끝까지 꾹 누르면은 제동이 잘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. 야, 근데 순정 이 서스펜션하고 지금 이 에스이알 포지라는 넥센 타이어인데 이게 굉장히 하이 그립 타이어거든요. 근데 이 하이 그립 타이어하고 이 순정 상태하고 이 서킷에서의 기준으로는 굉장히 매칭이 잘 되네요. 그래서 아마 일반 도로에 이거 타, 이걸 탄다면은 마치 천하무적, 내가 마치 웬만한 코너 다 감고, 나, 다 감고 나가고 천하무적 차를 탄 듯한 그런 느낌이 들 것 같아요. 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차를 서킷만 평가를 놓고 본다면은 어, 굉장히 좋은 평가를 해주고 싶어요. 밸런스도 괜찮고. 하지만 조금 아쉬운 거는 어, 완전 사륜이라서 저같이 후륜자, 후륜을 좀 좋아하고 뒤에가 좀 이렇게 날리면서 이렇게 밀고 나가고 이런 걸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재미가 없을 수도 있다는 거. 하지만 굉장히 안정적인 주행을 보여준다는 부분은 있습니다.